날짜별로 일당이 다를 경우 입력 방법에 대한 설명입니다. 변경할 사원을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일당 변경을 클릭합니다. 변경할 날짜를 선택합니다. 날짜를 선택하면 선택한 날짜의 일당도 같이 선택됩니다. 선택한 날짜에 적용할 일당을 입력하고 일당 수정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변경한 날짜에 공수를 입력하여 금액을 확인합니다. 일당 변경 방법은 변경할 사원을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개별 공수 일당 상세에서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변경할 날짜에 공수와 일당을 변경한 후 저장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이상입니다.